자, <clears throat> 1부터 이제 10, 50까지 한번 출력을 해보라고 말씀드렸죠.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console log 이용하면 이렇게 출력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자, 그러면 저는 4, 5라고 쓰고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쓸 겁니다. 자, 6, 7, 8, 9, 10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. 여기다가 요거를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? 10개를 그냥 15번 복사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둘, 셋, 넷, 다섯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? 요거 그냥 이제 10, 21, 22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그냥 콘솔 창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특정 문구를 출력할 수 있냐 없냐를 물어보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신 분들은 잘하신 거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1부터 50까지 출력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콘솔 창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콘솔 창을 출력하면 일일이 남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일이 코드가 남기 때문에 console clear를 위에다가 작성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일이 작성한 것마다 내용물이 남아서 좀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콘솔 창을 출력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됐습니다.